울산에 살고 있는 50대 가정주부입니다. 남편은 대기업에 다니고 있고 정년 퇴직을 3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연년생인 20대 아들 둘은 대학 졸업 후 아직 취업 준비 중입니다. 남편이 워낙 외식을 싫어하고 집밥만 고집하는 사람이라 결혼 후 지금까지 살림만 하고 있는데 최근 몇 년 전부터 맞벌이하는 지인이나 아는 사람들의 와이프를 칭찬하며 퇴직하면 당신이 나를 먹여 살려라. 지금까지 재테크 안 하고 뭐 했냐? 지금까지 모은 돈이 이것밖에 안 되냐 등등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많이 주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개미집이라고 아파트에 살고 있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이라 아파트 살 기회가 여러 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흘려보냈습니다. 최근 11월, 12월에 달러 투자를 남편 몰래 1억 정도 해서 지금 제가 매수했던 가격보다 계속 내리고 있는 상황이라 매일매일이 가시방석입니다. 달러가 1,500까지 갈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예상과 환율책을 몇 권씩 읽어가며 투자했는데 1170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는 전문가들의 예상에 멘붕이 옵니다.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살았고 2018년 중풍으로 쓰러지신 친정엄마 병간호하러 부산과 울산을 오가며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남편 뒷바라지 아들들 뒷바라지 하면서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하면서 살았는데 남편이 지금까지 최선을 다하며 살았던 제 삶 전부를 부정하는 것 같아 정말 힘들고 가슴이 아립니다. 대표님, 어떻게 해야 할지요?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걸까요? 제게 지혜를 주세요.
울산에 계신 50대 주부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 참 우리 그 평범한 중산층 가정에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자, 이분은 여러 가지 상황이 짜증스럽고 우울할지 몰라도요. 사실 이분의 이야기는 요즘 시대에 배부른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사자는 이것이 굉장히 고통스러울 거니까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분 연세, 그러니까 50대 중후반 제 나이 또래의 시대는 여자분들이 대부분요, 직장 생활을 하다가도 특별한 뭐 교사라든지 뭐 의사라든지 이런 전문직 아니고는 대부분의 여자분들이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서 전업주부로서 내조를 했죠. 그런데 이제 바깥 어른께서 외식을 싫어하고 이제 집밥을 먹는다, 막 고집인데, 사실은 가끔씩은 밖에서 일부러 밥도 먹고 오고 이래야 되는데 <laughs> 이제 매번 집에서 드시는 모양입니다. 어쨌거나 뭐 그 말은 그것이 특별하게 흉볼 만한 부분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 가정에서 이 남녀 간에 요즘은 다 맞벌이지만, 자, 저희 시대 때처럼 이 여성들께서 전업주부하는 분들이 다수 있던 이런 시대에는 이제 여자분들이 집에서 이 가사노동을 하고 남편분이 돈을 벌어오고 그렇게 살았죠. 참 그 시대가 좋았던 시대입니다. 요즘은 여자분들이 맞벌이를 하는데, 제가 맞벌이 하는 여성들한테 이것이 뭐 자아실현이 되고 행복하고 별로 그렇지 않습니다. 마지 못해서 하는 거죠. 직장에 다닌다는 것 중에 그야말로 직장이 즐거운 사람 거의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장이면 즐겁겠지요. 자, 그래서 직장에 남편분이 다니면서 이제 지금까지 살림을 해온 아내분한테 몇 년 전부터 맞벌이 하는 지인이나 아는 사람의 와이프들을 칭찬하며, 당신은 집에서 그동안에 편하게 살았으니 앞으로 내가 퇴직하면 나를 먹여 살리라. 참 이런 이야기는요 하면 안 됩니다. 자, 남편분이 이 말은 좀 실수를 하신 것 같은데요. 근데 이 말에 그냥 제가 봤을 때 남편분도 좀 사는 게 힘드니까, 직장 생활을 해서 혼자서 이렇게 먹여 살리는 부분이 힘드니까 퇴직 이후에 20년 이상을 살아야 되는 삶에 대한 걱정도 있으니까 그걸 내지르고 토로한 거지, 이 말이 진심으로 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자들도 고민이 많습니다. 자, 남자들 중에 우리 세대 때만 해도 밖에서 가지는 고민을 집에 가서 이야기하고, 내가 회사에서 잘릴 것 같아. 자, 내가 그만두면 우리 수입이 확 줄어들 건데 그걸로 어떻게 살지? 그만두고 뭐 어디 자영업이나 해야 되나? 이런 이야기들을 토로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남자분들 중에요, 직장에 잘리고도 직장에 나가는 척 이렇게 매일 출근하는 척 하면서요, 그러다가 나중에 가족에게 들키는 그런 참 슬픈 이야기들이 영화나 소설의 소재로 이렇게 굉장히 많은데요. 남자들이 밖에서 가장 두려움을 느낄 때가 가장으로서 자기 역할, 외벌이 가장으로서의 역할이 어느 날 무너지게 될까봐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남성들 중에는 특히 평생에 직장에만 있었던 이 남편분은요, 자기가 그만두게 될 때 이후의 삶에 대해서 걱정이 들겠죠. 자, 그러면 좀 자상하게 우리 어떻게 해야 되나 의논을 좀 하자라고 하기보다는 불안한 마음에 내질렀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렇지만 사람은 가장으로서 안고 있는 무게에 짓눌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부인한테 하소연을 하거나 때로는 이렇게 나왔다고 봐요. 남자라고 철인도 아니고 무쇠도 아닙니다. 남편 가장도요, 굉장히 삶의 무게에 짓눌릴 수 있습니다. 그건 부인으로서 이해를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고요. 남편 되시는 분도 이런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분위기 좋을 때 서로 상의하는 행태로 해야지, 이런 걸 갖다가 반복적으로 질러보는 식으로 하게 되면 상대가 굉장히 자존심을 다치게 되면서 니는 그동안에 집에서 그냥 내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무의도식했다라고 이렇게 여기는 것처럼 비춰져요. 자, 그런 말은 신중해야 되죠. 자, 그래서 한국에 보면 부부관계가 참 바람 피우고 안 피우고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적인 폭이 너무 얕아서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 부부관계가 급속히 나빠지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좋을 때만 관계가 좋고요. 돈 잘 벌어다 주고 그리고 세월이 좋을 때만 부부관계가 돈독하고, 한쪽이 경제적으로 나빠지거나 위기가 닥치면 그때는 서로가 서로를 탓을 하면서 비난하고 공격을 한다면 이게 솔직히 같이 살 가치도 없는 관계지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위기가 올 때일수록, 불안을 느낄 때일수록 말조심을 해야 되고요. 서로에 대해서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부부간의 인간적 존중이 가장 우선이에요. 가까우니까 아무 말도나 하고 돈을 벌어다 주니까 아무 지금 행동이나 해도 된다는 건 아닙니다. 남자는요, 두려울수록 용기를 내어서 그것을 갖다가 정면으로 부딪혀야지, 그런 식으로 지르는 행태로 가는 것은요, 상대방에게 매우 좋지 않다. 그리고 여기 의뢰하신 분도 남편의 그런 행동을 갖다가 따끔히 나무라고요. 그 다음에 토론을 하셔야지, 남편이 꼴도 보기 싫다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사람마다 이게 간의 크기가 달라요. 어떤 사람은 내일 어떤 일이 올지라도 뚫고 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간을 크기를 유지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특히 평생을 직장만 다니고 월급장이로 다닌 이런 세일즈맨들은 그 세일즈맨의 일상이 무너지면 세상이 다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정도의 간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는 사람이 평생의 훈련을 통해서 습관을 통해서 변화되는 거죠. 이해를 해드려야 됩니다. 서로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재테크 안 하고 뭐 했냐, 지금까지 모은 돈이 이것밖에 안 되냐 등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많이 노출한다고 해요. 이건 참 잘못이죠. 자, 남편이 벌어다 주면 부인이 그걸 가지고 부동산 투기를 하고 주식을 하고 그리고 암호화폐를 사고 재테크를 해요. 솔직히 말하면 정상적인 사회에서 재테크를 해서 재산을 불린다는 게 가능합니까? 자, 그동안에 한국의 재테크를 하면 주로 부동산일 건데, 부동산을 사고 팔면서 이사 다니면서 억척스럽게 투기하는 노력을 부인이 하지 못했다고 그걸 가지고 부인을 나무라면 됩니까? 그건 자기가 했어야죠. 자기가 회사 다니고 쉬는 시간에 담배 피고 친구들하고 노닥 걸리고 집에서 텔레비 볼 시간에 자기가 고민했어야죠. 그 이야기는 자기 책임이 6이고 부인 책임은 4밖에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부인이 재테크를 안 했다고 나무라는 것은 잘못이고요. 또 재테크라는 것은 항상 실패할 가능성을 담보하고 있어요. 재테크를 안 했으니까 있던 거라도 지켰지. 만약에 재테크를 했다가 날리게 되면 그럼 이혼할 겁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평생 동안에 재테크를 한 번도 안 했어요. 그 재테크라는 것은요, 나는 그것이 부정적이고 그런 기술이라는 것이 도대체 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경제적 정보가 많은 저조차도 그런 거를 할 생각을 거의 안 했다는 겁니다. 그건 뭘 의미하겠습니까? 재테크라는 것은요, 일단 첫 번째, 손실을 볼 위험도 아주 크고, 두 번째, 성공하더라도 도덕적으로 정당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죠. 다 하니까 그냥 너도 해. 자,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타고나가지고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수시로 집을 사고 팔고 이사 다니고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분들은요, 그런 것 자체가 맞지 않아서 하기를 싫어하는 속성이 내재되어 있는 분도 있어요. 그건 사람마다 다른 것인데 일률적으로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그럼 처음에 결혼할 때 나는 부동산 투기꾼 기질이 있는 부인과 결혼하겠다. 자, 그렇게 했어야죠. 그러지 않습니까? 자, 아파트가 개미집이라고 아파트에 살 기회가 여러 번 있었음에도 그냥 흘려보냈다는데, 울산에 사시는데 울산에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봤자 얼마나 올랐겠습니까? 지금 서울도 올란 것이 반토막이 되어 가는데요. 결국은 또 내립니다. 그래서 올라간 것은 내려서 또 충격을 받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테크라고 하는 부분은요, 솔직히 아파트 이사 다니면서 막 번작스러운, 주로 재테크하는 사람들을 보면 2년, 3년마다 이사 다니잖아요. 그렇지 않고 한 집에서 오랫동안 살은 행복이 있다면 그걸로 된 거죠. 뭘 이제 와서 재테크합니까? 사람들은 많은 돈 벌 기회가 있는데 놓쳤다고 하지만은, 솔직히 말하면 그 돈 벌 기회가 있는데 놓쳤다라는 것은 그건 당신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나가고 난 뒤에 그런 이야기는 무의미한 거죠. 가장 좋은 재테크는요, 아이폰 1이 나왔을 때 한 100개쯤 사가 뜯지도 않고 집에 놔놨으면 한 개 요즘 5천만 원 한다며요. 아이폰 1이 한 80만 원인데 80만 원짜리 사가지고 지금 한 15년 묵히니까 5천만 원이 돼요. 그만큼 좋은 재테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누가 그리 될 줄 알았습니까? 그러니까 그건 말할 필요가 없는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분이 남편 몰래 한 1억을 가지고 환율에 투자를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 이야기도 듣고 환율에 관한 책을 몇 권 읽었대요. 자, 참 잘못하셨네요.
투기 중에 제일 해서는 안 될 투기가 환율입니다. 샀을 때 뛰고 팔았을 때 뛰고요. 그래서 환율에서 돈 벌기는 IMF나 금융위기가 오기 전까지는 거의 어렵습니다. 근데 이분이 지금 걱정하는 거는 1170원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전문가의 예상 때문에 고민하는 모양인데, 이분은 황장수의 뉴스 브리핑을 안 보시는 것 같아요. <laughs> 닥터 황에게 이 고민을 상의하기 이전에 황장수의 뉴스 브리핑을 보셔야죠. 자, 지금 한국의 환율이 오늘 1263원입니다. 아마 이분이 아무리 달러를 갖다가 비싸게 샀다 해도 1263원보다는 낮게 샀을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하나 이것은 실질적인 팁을 드리겠습니다. 딱 앞으로 5개월만 더 가지고 있다 보면 손실 안 보고 좀 남을 거니까 그냥 5개월만 딱 들고 계십시오. 그리고 환율 같은데 베팅하는 것은요, 그야말로 대공황적 위기가 올 때나 돈 벌지, 안 그러면 돈을 벌기가 쉽지 않은 분야니까요. 그건 조심하시고, 또 이런 일 안 하던 분이 공부해갖고 되거나 전문가 조언 듣고 돈 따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전문가가요, 여러분들 앞에 나와가지고 강연하고 이러기보다 지가 하지요. 지는 했는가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책 보고 하거나 전문가 이야기는 다 사기꾼이라고 보고요. 정말로 투자를 하고 싶다면 이 황장수 뉴스 브리핑을 조용히 오랫동안 보시는 게 제일 낫죠. 딱 5개월만 들고 있으면 조금 남을 거니까 지금 내리가니 안 내리가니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 끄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어려움을 호소한 내용 중에 가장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제가 드렸다고 보고 있고요. 2018년 중풍으로 쓰러진 친정어머니 병간호 하면서 부산 울산을 오가면서 열심히 살았다. 자식들 뒷바라지했다. 남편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했는데 삶이 부정이 되는 것 같아. 자, 좀 예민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가 아프면 뭐 그렇게 부산 울산 갔다 오면서 해야지 혼자만 그러신 것도 아닐 거고요. 또 아들 둘이 지금 뒷바라지 한다고 아직 취업 준비 중이란 그것도 다 집집마다 똑같습니다. 안 그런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남편 또 밥 해주는 것도 전업주부가 안 그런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집에서 밥 먹는다고 너무 타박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분 스스로도 지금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해석을 하고 자기가 불행하다고 자기 연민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특히 한국이 이 중장년들이 보면요, 꼭 자기 연민에 많이 빠집니다. 한 60대 중반 돼서 돌이켜보면 내 인생이 너무 허무하다 이런 말을 합니다. 따지고 보면요, 그때그때 최선을 다했고 뭐 다시 출발한다 해도 지금보다 특별히 더 잘 될 일도 없는 게 인생입니다. 솔직히 이분 사연을 보면요, 요즘 다른 분 사연보다 배가 조금 부른 고민이다라는 생각도 제가 느꼈습니다. 당사자는 이 돈 안 벌고 투자도 안 하고 맞벌이도 안 하고 앞으로 내가 퇴직하면 내 먹여 살릴 거냐라고 깐죽거리는 남편이 미울 겁니다.
얄밉지요. 남편분도 자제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깐죽거리다가 노년에 진짜 밥도 못 얻어먹는 삼식이라고 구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좋을 때보다 좋지 않을 때, 약간의 위기가 보일 때 이 부부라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조심해야지, 좋을 때는 막 서로가 잘 지내다가 조그만 외부 상황이 안 좋아지면 서로 간에 탓하고, 그건요 인간적 수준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거다. 애초에 결혼을 할 만한 자격에 문제가 있는 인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환율이나 투자 문제로 부인을 나무라면요, 나중에 부인이 투자하다가 큰 돈 날립니다. 평생을 집에만 있은 사람 보고 무슨 투자에, 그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그냥 속성으로 공부해서 투자해서 돈 벌 것 같으면 누가 안 하겠습니까? 투자라는 거는요, 거기에 적합한 DNA 특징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다수는 거기에 적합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런 투자라는 부분에 대해서 안 했기 때문에 지금 가진 거라도 지킬 수 있었다 생각해야죠. 이 고민을 토로하신 분은 따지고 보면 고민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 안 사서 걱정하는 것도 조금 있으면 좀 남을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남편은 한번 보자 해서 앞으로 그런 말 하지 말아라고 따끔하게 나무라시길 바라고요. 또 남편분이요, 어렵더라도 말은 조심해라고 분명히 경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건 자기 표현을 해야지요. 남편이 전업주부라고 자꾸 구박하면요, 내 가사노동의 가치가 얼만지를 한번 제대로 따져보자고 하세요. 자식 키우고 뒷바라지하고 밥하고 빨래하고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다라고 한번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하고 싶은 팁입니다. 인생은 살다 보면 좋을 때보다 나쁠 때 사람의 속성이 드러납니다. 그럴 때 하고 싶은 말이 있더라도 세 번, 네 번 참아야 됩니다. 입 밖으로 나와버리고 나면 수습하려 하면 그 10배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노력을 들이더라도 수습이 안 될 수 있어요. 한번 내뱉은 말은 주워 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분 지금 가정을 보면 남편이 반복해서 이러다가 어느 계기가 주어지면 부인이 폭발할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인께서 자기가 폭발하기 전에 남편을 불러서 강하게 경고를 해야 됩니다. 한국 사람들은요, 대화 문화, 그리고 상대에게 아무리 가까운 남편이라도 남입니다. 남에게 자기 주장을 정확하게 드러낼 줄 아는 훈련이 대체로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인도 남편이 그러면 의기소침하고 기분 나쁘고 이렇게 혼자서 꿍꿍 앓지 말고요, 이야기 좀 하자 해서 본인이 하실 말, 지금까지 열심히 살은 것, 전업주부로서의 노동의 가치, 가정을 위해서 자기가 희생한 것을 이야기를 하십시오. 아마 이 의뢰하신 분이 가정생활이 불량하지가 않았다면 충분히 하실 이야기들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해서 분명히 짚고 정리하고 가야지, 두루뭉실하게 넘어가면서 거기에 또 충격을 받고 거기에 자극을 받아서 또 외환을 사고, 그건 참 좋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 위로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달러 사는 거 벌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 속에 쌓인 행복은 누군가의 절망이어도 같이 가는 길을 위해 너와 나 하나 되어 같은 꿈 꾸지 못할까. 내가 얻은 기쁨 속에 그대 눈물 찾지 못할까. 차가운 현실의 저벽 너머 꿈꾸는 것이 잘못인가요? 어딘가 있을 희망 말하는 게 그대 그리도 두려운가요? 처음 가슴 깊이 새겨놓은 그 말들이 어느새 쓰러져가도 우리 같던 걸음과 길 성벽 너머 어느 화창한 봄날 흩날리며 벚꽃 필 때 미소 지며 반기리.